건강보험 가입자 구분부터 한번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는 게 어떨까요?
건강보험료는 직장가입자, 피부양자, 지역가입자로 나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뭐 직장에 다니면 직장가입자, 또 직장가입자에게 생계를 의존하고 있으면 피부양자, 그러면 또 직장가입자도 아니고 피부양자도 아니신 분들은 지역가입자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부담되는 건강보험료 한 푼도 안 내면 최고겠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또 절반만 내면 thank you입니다.
아,
그럼 이도저도 아니면 줄여주면 좋겠죠.
예, 그, 맞습니다.
자, 피부양자가 되기 위해서는 소득 요건과 재산 요건이 있는데요. 두 조건 모두 충족해야 피부양자가 될 수 있으세요.
신에게는 아직 금융대첩에서 승리할 열두 편의 비밀병기가 남아있습니다. 김순신의 금융대첩 썰웅 김순신입니다. 지난번 유류분에 이어서 이번 구화에서는 증여세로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새는 돈을 잡고 자산은 더 크게 불려주는 아홉 번째 비밀병기 케이비더블유엠 스타자문단 정진영 세무수석 전문위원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더블유엠 스타자문단 정진영 세무수석 전문위원입니다.
세무수석 전문위원 직함이 엄청 긴데요. 사무실에는 뭐라고 사람들이 부르시나요?
아, 네. 보통 그냥 정회계사라고 부릅니다. <laughs>
아, 위원님 수석 말고 회계사라고 불러드리면 되는 건가요?
네, 좋습니다.
아유, 예. 정 회계사님, 그러면 어떤 업무를 담당하시는지 예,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케이비 고자산가들의 세무 컨설팅을 주로 하고 있고요. 뭐 직원 세무교육, 뭐 고객 세미나, 그리고 언론의 뭐 세무 칼럼 등을 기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다양한 활동을 하시고 세무 전문가시잖아요.
네.
오늘은 증여세, 그리고 특히 오늘 미션은 증여세 영원에 도전하게라고 들었는데요. 영원 가능한 건가요?
네, 일단은 가능하고요.
네.
예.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어, 천천히 설명을 드릴까요?
아, 네.
네.
아, 그러면 그 영원을 할 수 있는 비법을 좀 이제 풀어보셔야 되는데요.
예. 네.
어, 어떻게 해야 증여세를 절세할 수 있는지. 사실은 증여세 얼마나 행복한 세금입니까?
네.
증여세 저도 냈으면 좋겠는데요, 사실은. <laughs> 네.
아, 저도, 저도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증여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증여를 한다고 하니까 사연도 많이 보내주시고 위원님께 여쭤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어떻게 해야 증여세를 절세할 수 있을지, 예, 증여세를 다룬다고 하니 시청자들이 사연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예, 위원님께 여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오늘은 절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뭐 준비해 오신 질문도 함께 좀 해결해 보면 좋겠는데요. 어, 먼저 부모님이 자녀에게 증여할 때는 증여재산 공제 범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년인 경우에는 오천만 원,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이천만 원 내에서는 증여세가 이제 한 푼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우자에게 증여할 때는 육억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그럼, 어, 매년 자녀한테 오천만 원씩 증여해도 되겠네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 일단은 수증자가 거주자인 경우에 증여일로부터 십 년간 합산해서 증여재산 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십 년간 오천만 원 증여 시 증여세가 없다라고 보면 되고요. 어, 참고로 수증자가 비거주자, 외국에 있는 분인 경우에는 증여재산 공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십 년 단위로 증여재산이 합산되기 때문에, 어, 십 년 단위로 증여하시는 것이 아주 바람직합니다. 증여세율을 좀 말씀드리면 과세표준 일억 원 이하는 십 퍼센트, 오억 원 이하는 이십 퍼센트, 십억 원 이하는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부모님 재산이 좀 많이 크시다면 증여세를 일부 부담하시고라도 증여하시는 게 어, 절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속세 과세표준이 삼십억 원을 초과한다고 하면 그 초과하는 부분 상속세율이 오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반 정도의 세금을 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좀 미리 증여하면 좀 절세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게 말씀하신 걸 좀 종합해 보면 상속세보다는 증여세가 세율이 낮으니 미리미리 증여를 하면 조금 세금을 줄일 수 있다.
네.
그리고 증여세 십 년 단위로 증여세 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 그걸 적극 활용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 예, 어, 근데 이제 상속세율과 증여세율은 동일하긴 한데요.
네.
이게, 어, 십 년 동안 누적 합산이 되기 때문에 낮은 세율부터 미리미리 증여를 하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미리미리 증여를 해라. 음. 이게 결국엔 수증자 기준으로 세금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요. 그러면 수증자 기준이기 때문에 다 자녀가 세 명 있으면 세 명한테 또는 다섯 명 있으면 다섯 명한테 골고루 증여를 해줄 때 그럼 세금을 좀 더 줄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 네, 정확하십니다. 그래서, 어, 생각보다 많이 알고 계시네요.
아, 아 예.
<laughs> 그래서, 예, 보통은 이제, 어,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때는 자녀, 며느리, 사위, 손자까지 그렇게 해서 최대한 분산해서 증여를 하시면 좀 증여세를 줄일 수 있다라고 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예. 증여세 희망자입니다. <laughs> 예. 네.
단 이제 손주한테 증여하실 때는 증여세의 삼십 퍼센트가 할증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하시게 되면 오히려 세금이 좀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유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절세는 되지만 보통 사위 며느리한테는 잘 증여를 안 하십니다.
남의 자식.
예, 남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또 주의하실 점은, 아, 상속 전 십 년 내 상속인이 받은 증여재산 및 상속 전 오 년 내에 상속인 외의자가 받은 증여재산은, 아, 상속세 과세가액 산정 시 합산이 되기 때문에 좀 증여는 빠를수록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증여를 빨리 안 할 시에는 상속세의 합산이 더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뭐 증여를 하시고 십 년 내에 상속이 일어나게 되면 또 바로 합산이 되니까 증여의 효과가 이제 좀 반감이 되는 부분이 일어납니다.
네. 네. 음, 좀 줄어든다.
예.
음, 결국에는 공제 범위가 있으니까 증여세 영원 도전하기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아, 네. 먼저 증여공제 범위 내에서 십 년 단위로 증여를 하시면 됩니다.
십 년이요.
그래서 예, 예를 들어서 자녀가 태어나자마자 이천만 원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열 살이 됐을 때도 이천만 원을 하고요. 그리고 스무 살부터는 오천만 원까지 증여세를 안 내고 줄 수 있기 때문에 스무 살 때 또 오천만 원을 하게 되면 총 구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없이 마련해 줄 수 있고요.
천만 원.
또 서른 살이 됐을 때 다시 오천만 원을 하시게 되면 총 일억 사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자녀한테. 그리고 배우자는 십 년 단위로 육억까지 증여를 하시면 증여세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도 많이 하십니다.
굉장히 꿀정보인데요. 그러면 요거 증여를 할 때 현금으로 주나요?
네.
아니면 계좌이체로 주나요? 뭐 어떻게 주는 게 제일 좋나요?
아, 일단 계좌이체로 하시는 게 좀 명확해 보이고요. 어, 가족 간 계좌이체는 좀 이제 신중하게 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그 상속이 발생했을 때 어, 과세관청에서는 피상속인의 과거 계좌 내역을 보고 가족 간의 계좌 이체 내역이 있으면 먼저 소명 요청을 하고, 소명이 충분하지 않으면 이제 증여세와 가산세를 부과를 합니다.
왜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는 기간이 얼마냐 따지면 이제 십오 년입니다. 그래서 과거 십오 년 내에 가족 간 계좌 이체를 하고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증여세 가산세가 부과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좌 이체를 하고 꼭 신고를 하시는 게 좋을 걸로 보이고요. 또 부부간에도 큰 금액을 자주 이체할 경우에는 또 증여세가 과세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물론 그러니까 증여 목적으로 이체를 하고 증여세 신고를 한 경우에는 과세관청에서 전혀 문제 삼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잘 들으셨죠? 지금 그럼 사례를 가지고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혼을 앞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신혼집을 마련하려고 하다 보니 부모님께 돈을 빌릴지 부모님 명의의 부동산에서 담보로 대출을 받을지 고민인데요. 이렇게 되면 세법상 문제가 있을까요?
아, 네. 이런 상담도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상계세법 사십일 조 사에 따르면, 어, 타인으로부터 금전을 무상으로 또는 적정 이자율보다 낮은 이자율로 대출을 받을 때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적정 이자율이라 함은 국세청에서 정한 이자율인데요.
음,
네, 사 점 육 퍼센트로 정하고 있습니다.
음, 고정된 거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어, 실제 지급한 이자 상당액을 이 사 점 육 퍼센트 곱한 금액이 초과할 경우에는 금전을 대출받은 자의 증여재산 가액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다만 산출된 금액이 연간 천만 원 미만의 경우에는 예, 증여세 과세 대상에서 빠지게 됩니다.
약간 그러면 간단하게 요 케이스를 좀 대입을 해보면 부모님께 이억 원을 일 퍼센트 이자로 빌린다고 하면 연간 적정 이자율 사 점 육 퍼센트를 이억에 곱하면 구백이십만 원이 나올 테고요.
네.
연간 실제 지급한 이자는 이백만 원이 되니까 그러면은 칠백이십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게 천만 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증여세 과세 대상에는 해당하지 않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부모님께 돈을 빌릴 때는 원금 기준으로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는 연간 적정 이자율을 곱한 금액이 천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소액으로 이자를 받아도 증여세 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어, 금전대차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차용증, 이자 지급 내역, 원금 상환 내역 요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리고 부모님이 받은 이자는 비영업대금 이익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자녀가 이자를 지급할 때 이자 금액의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원천징수해서 다음 달 십 일까지 관할 세무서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받은 이자와 타 금융소득을 합쳐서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종합과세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걸로 보이고요.
혹시 그럼 부모님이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경우에도 증여재산가액으로 보게 되는 건가요? 그러면?
아, 예. 이 경우에는 부모님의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자녀가 대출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경우에도 대출 금액의 적정이자율 사 점 육 퍼센트 곱한 금액에 실제 지급한 이자 상당액이 초과할 경우에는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산출된 금액이 연간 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증여세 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예를 한번 들어보면 뭐 부동산 담보로 대출한 금액이 한 팔억 원 정도다. 이자율이 사 퍼센트라고 하면 팔억 원에 사 점 육 퍼센트 곱한 금액에서 팔억 원에 사 퍼센트 금액을 곱한 금액을 빼게 되면 사백팔십만 원이 산출이 되죠. 예, 그러면 연간 천만 원보다 적기 때문에 증여세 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만 원이 넘는지 안 넘는지 계산을 잘해보는 게 핵심이겠네요. 그러면 <laughs> 우스갯소리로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내려면 엄마의 정보력, 할아버지의 재력 이란 말이 있는데요.
네.
요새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녀 영어 유치원을 보내주는 경우도 왕왕 있다고 하던데, 요거는 그러면 증여세가 어떻게 될까요?
아, 네. 자녀, 즉 손주의 부모님이 부양 능력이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민법상 부양 의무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물론 조부모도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일 차적으로는 부모가 부양 의무자가 되기 때문에 부모가 부양 능력이 없어야 조부모가 부양 의무자가 되고요. 아, 이 경우에, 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제 손녀의 영어 유치원비를 내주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부모가 적정 소득이 있다면, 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녀의 뭐 영어 유치원비를 내주게 되는 부분은 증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예, 대부분은 다 소득이 있겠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증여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받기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조건만 말씀드렸는데 증여세 사실 익숙치 않은 세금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증여세를 신고하는 방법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부동산을 증여받았을 경우에 보통 이제 법무사를 통해서 증여계약서를 작성을 합니다. 물건지 관할 관청 민원실과 부동산 거래신고 창구 또는 토지정보과에서 검인을 받고 취득세를 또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 관할 등기소에 방문해서 또 등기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수증자는 증여세 과세표준 신고 및 자진납부 계산서를 주소지 관할 세무서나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서 홈택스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증여재산가액과 각종 공제 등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 예를 들면 뭐 등기부 등본, 주민등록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제출하는 과정을 또 거쳐야 되고요. 그리고 증여세 신고 납부 기한이 또 있습니다. 신고로 끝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신고 납부 기한이 증여일이 속한 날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신고 납부가 들어가야 되고요. 또 납부할 세액이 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신고 납부 기한이 지난 후 이 개월 내에 분할해서 일부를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상당히 복잡한데요. 마지막으로 증여세 절세 팁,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어요. 상당히 복잡한 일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라 하는 게 있을까요?
증여는 빠를수록 바람직하고 여러 사람한테 나눠줄수록 증여세는 줄어들다는 점, 어, 요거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고객분들이 어, 너무 어, 늦은 나이에 오시면 증여의 효과가 반감이 되기 때문에 어, 저도 좀 이게 절세를 해드리고 싶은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음. 음.
빠를수록 좋고 또 여러 사람한테 나눠줄수록 좋다가 꿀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다 사위나 며느리도
예, 사위도, 사위나 며느리도 많이 하면 할수록 세금은 준다.
네. 로 세금은 준다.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 의원님, 금융대첩 처음 나오셨는데요.
네.
어떠셨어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제가 이제 증여세 절세 팁이나 이런 부분 좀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네.
저희 비기가 많이 노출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럴게요.
예. <laughs> 앞으로도 자주 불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제가 또 다른 어, 절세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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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비기 더 남아 계신 거 맞으시죠?
예, 아직 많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 비기 또 드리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주 불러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알고자 하면 돈이 붙을 것이요, 모르고자 하면 돈이 새 나갈 것이다. 오늘도 정진영 위원님과 함께 증여세 비기에 대해 확인해 보았는데요. 앞으로 열두 편의 금융대첩에서 승리하고 싶은 주제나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김순신의 금융대첩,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지금 보신 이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나요? 구독을 해주시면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